장례식에서 벌어진 진실게임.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믿기 힘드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3년 가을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한 노인의 장례식에서 일어난 그야말로 충격적인 진실들의 향연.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평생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향년 78세. 마을에서는 모범적인 어른으로 통했던 분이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았고 이웃들을 도우며 자식들에게는 엄하지만 따뜻한 아버지였죠. 그런 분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심장마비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깊이 슬퍼했습니다. 그런 좋은 분이 라며 모두들 안타까워했죠. 하지만 장례식 당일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가족들은 물론이고 마을 사람들, 오랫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친구들까지 약 100여 명의 조문객들이 김철수 할아버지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러 왔습니다. 상주는 큰아들 김진호 씨, 48세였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닮아 성실하고 과묵한 성격이었어요. 둘째 아들 김진우 씨는 45세, 사업을 하고 있었고 딸 김영희 씨는 43세로 서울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하고 엄숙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문을 마치고 사람들이 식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한 여성이 나타났어요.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곱게 차려입은 여성이었습니다. 그 여성이 상주석으로 다가가더니 큰아들 진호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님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저는 박영숙이라고 합니다. 박영숙. 이 이름을 듣는 순간 김철수 할아버지의 부인, 그러니까 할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당신이 왜 여기에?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장례식장 안을 파고들었습니다. 박영숙 씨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김철수 씨와 25년간 함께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분의 또 다른 가정을 꾸려온 사람이에요. 장례식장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박영숙 씨에게 집중되었어요. 그리고 박영숙 씨가 뒤를 돌아보더니 20대 초반의 젊은 남성을 불렀습니다. 진수야, 이리 와서 인사드려라. 내 아버지시다. 김진수, 김철수 할아버지와 박영숙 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주들에게는 이복 동생이 되는 거죠. 큰아들 진호 씨가 비틀거렸습니다. 둘째 진우 씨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고 딸 영희 씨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진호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박영숙 씨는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김철수 씨는, 아니, 아버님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그리고 주말이면 저희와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25년 동안 말입니다. 진수는 아버님이 자랑스러워하셨던 막내 아들이었고 대학교도 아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할머니가 의자에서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우리 영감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 하지만 박영숙 씨는 침착했습니다. 가방에서 두툼한 봉투를 꺼내더니 탁자 위에 올려놓았어요. 이것들이 거짓말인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25년간 주고받은 편지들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진수 명의로 된 적금 통장입니다. 매월 50만 원씩 20년간 넣어주신 돈이에요. 아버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때 김철수 할아버지의 부인, 그러니까 할머니가 갑자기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어요. 알고 있었어. 나도 다 알고 있었다고. 모든 사람들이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10년 전부터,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전부터 알고 있었을 거야. 하지만 모른 척했어. 왜냐하면 할머니가 눈물을 훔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 영감이 너무 외로워 보였거든. 우리 애들은 다 서울로 나가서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오고 나는 성격이 까칠해서 영감과 자주 다퉜고 어느 날부터인가 영감이 화요일, 목요일마다 외출을 하더라고. 처음엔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 이상했어. 그렇게 외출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었거든. 할머니가 박영숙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 번은 뒤를 밟아봤어. 그래서 당신을 봤지.
당신과 그 아이를 영감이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우리 집에서는 본 적이 없었어. 그 아이 손을 잡고 웃는 모습을 보는데 내가 얼마나 못된 아내였는지 알겠더라고. 이때 큰아들 진호 씨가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그런데 사실은 저도. 진호 씨가 주머니에서 열쇠를 꺼냈어요. 아버지 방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책상 서랍 맨 아래 숨겨진 공간이 있더라고요. 진호 씨가 가방에서 여러 서류들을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마을의 어려운 집 아이들 학비를 대신 내주신 기록들이에요. 지난 15년간 무려 23명의 아이들 학비를 지원하셨더라고요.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더 놀라운 건데 진호 씨가 또 다른 서류를 펼쳤습니다. 마을 경로당 건물. 사실은 아버지가 익명으로 기부해서 지어진 거였어요. 5억 원을 기부하셨다고. 여기 영수증이 있습니다. 이장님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동안 익명의 기부자라고 부르던 분이, 네, 우리 아버지셨습니다. 진호 씨의 말에 장례식장이 다시 한번 정적에 휩싸였어요. 그런데 이 모든 돈을 어떻게? 둘째 진우 씨가 의문을 표했습니다. 이때 박영숙 씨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박영숙 씨가 심호흡을 하고 말했습니다. 사실 김철수 씨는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가장 가난한 분이었어요. 그분이 저에게 25년간 준 건 돈이 아니었어요. 사랑이었고 관심이었고 따뜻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리둥절해했어요. 그럼 이 모든 돈은 제가 번 거예요. 박영숙 씨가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어요. 25년 전 김철수 씨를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이혼한 싱글맘이었고 진수는 갓 태어난 아기였어요. 김철수 씨는 제가 가장 힘들 때 나타나셨어요. 저에게 가정이 무엇인지, 아버지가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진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가 되어주셨고요. 박영숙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사업이 잘 되면서 돈을 벌게 됐을 때 김철수 씨께 이제 가정을 정리하고 저와 함께 살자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그분은 거절하셨어요. 나에게는 이미 가정이 있다. 나는 그 가정을 버릴 수 없다.
하지만 너와 진수도 포기할 수 없다. 이것이 내가 선택한 방식이다라고 하셨어요. 박영숙 씨가 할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분은 어머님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저에게 늘 어머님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우리 집사람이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하면서요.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럼 그동안 그 사람이 가져온 용돈은 제가 드린 거예요. 김철수 씨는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받기 싫어하셨지만 저는 그분이 가정에서 어깨 펴고 지내시길 원했어요. 이때 막내딸 영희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고백할 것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영희 씨를 바라봤습니다. 사실은 저도 아빠의 비밀을 알고 있었어요. 5년 전쯤이었을까요? 아빠가 서울에 올라오셨을 때 우연히 박영숙 이모와 진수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 영희 씨가 박영숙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때 아빠가 저에게 모든 걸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부탁하셨어요. 자신이 죽으면 두 가정이 서로 원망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영희 씨가 가방에서 편지 한 통을 꺼냈습니다. 아빠가 저에게 맡기신 편지예요. 오늘 이런 일이 생기면 읽어달라고 하셨어요. 영희 씨가 편지를 펼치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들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것은 아마도 내 모든 비밀이 밝혀졌다는 뜻일 것이다. 먼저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다. 내가 한 선택이 여러분 모두에게 상처를 줬을 것이라는 걸 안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모두 여러분이었다. 아내 정순이, 너는 내 인생의 반쪽이었다. 50년간 함께 살면서 내가 얼마나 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인지 매일 깨달았다. 진호야, 너는 내 자랑이다. 아버지보다 더 성실하고 더 바른 사람이 되었구나. 진우야, 너의 도전 정신과 열정이 아버지는 늘 부러웠다. 영희야, 내 딸, 너는 아버지에게 세상에서 가장 예쁜 꽃이었다. 그리고 영숙아, 고맙다. 너는 내 인생의 후반부에 또 다른 의미를 선사해 주었다. 진수야, 내가 아버지라고 불러줄 때마다 내 마음이 얼마나 벅찼는지 모른다. 나는 한 가정을 배신한 사람이 아니라 두 가정을 모두 사랑한 사람이다. 사람들은 내 선택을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다. 사랑은 나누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더 커지는 것이라는 걸 나는 여러분을 통해 배웠다. 편지를 다 읽은 후 영희 씨가 마지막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마지막으로 남기신 것이 있어요. 봉투 안에서 나온 것은 유언장이었습니다. 아빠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두 가정이 공평하게 나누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영희 씨가 잠깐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우리 형제들과 진수가 진짜 형제가 되어서 서로 도우며 살아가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어머니와 박영숙 이모가 서로를 원망하지 말고 같은 남자를 사랑했던 동지로서 서로를 이해해달라고. 이때 박영숙 씨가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님, 저는 그분을 빼앗으려 한 적이 없어요. 다만 함께 사랑했을 뿐이에요. 할머니가 박영숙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알고 있었어. 그 사람이 당신을 얼마나 아껴했는지. 두 여인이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포옹했어요. 진호, 진우, 영희 세 형제가 진수에게 다가갔습니다. 큰형 진호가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진수야, 아니, 진수 동생이라고 불러야 하나? 너는 우리 동생이니까. 진수가 눈물을 흘리며 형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형님들, 저를 가족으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둘째 진우가 진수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그날 밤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두 가정의 사람들은 함께 자리를 지켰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의 영정사진 앞에서 할머니와 박영숙 씨는 나란히 앉아 그분의 추억을 나누었어요. 그 사람이 참 복이 많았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줘서. 할머니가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박영숙 씨가 대답했어요. 어머님도, 저도, 그리고 아이들도 모두 그분 덕분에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 후 두 가정은 정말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명절이면 함께 모이고 경조사가 있으면 서로 도왔어요. 진수는 형, 누나들과 함께 아버지가 시작한 장학사업을 이어받아 더 많은 아이들을 도왔고요. 할머니와 박영숙 씨는 놀랍게도 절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기적의 장례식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비밀을 폭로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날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진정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오늘도 내 옆에 있는 가족이 가장 소중한 걸 느끼며 후회 없이 사랑하시고 또 표현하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